먹자골목으로 바뀌어버려. 여기도 있네. 물에.
물에.
어. 이마이 숯불. 내가 얘기.
여기 좋다고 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지금.
끝내준다. 아니 부산까지 가.
하다 내려와야지. 이거 자전거 때문에 오래 못 있을 거 아니야.
누가 가져갈 사람은 없어요?
한쪽에서는 피 받고 있고 한쪽에서는 진짜 방망이 흔들리고 있고 참.
이게 뭐야? 영랑호네, 영랑호. 영랑.
예.
이제 가볼래. 어? 가볼래.
땡기야 가나 보네.
어, 땡기야 가는 거예요.
이거 보이네.
이거 찍어보니까 한 백 킬로미터 나오던데?
삼천까지가 몇 킬로냐면은.
이게 나아? 네, 농어가 나요, 농어. 그래, 뭐, 저, 그냥 이걸 주세요, 농어를. 농어 주세요. 농어 솔직히 저, 저만 원짜리 칠만 원이면 어떻게 싸게 먹는 거지?
아,
예. 어, 제가, 아, 잔, 잔이 진짜 다 마셨군요. 네.
건배 한번 할까요?
건배, 이거 안 주고 왔으니까 건배 한번 해야 돼.
아,
아이고.
와, 안전하게 왔다!
오늘 라이딩을 최선을 다해서 안전사고 없이 무사히 끝낸 걸 갖다가 오늘 자축을 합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좋아, 좋아, 좋아요. 사이클은 아니 이게 엠티비는 뭐라 그럴까, 이거 컨트롤. 네 발잖아.
형님 섹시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거 조종 조, 조종하는 거 있잖아. 이게 조종하는 거 이거만 잘하면 돼요. 이거 이 감만 아니면 돼.
형님 다리, 다, 형님 다리 그립 좀 어떻게? <laughs> 그러니까 아줌마들한테 반하니까.
힘, 힘. 남자는 힘. 어, 힘이야. <laughs> 어, 형님, 형, 형님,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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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나 힘 없어.
힘. 아, 힘. 아, 꽃이 폈는데 왜? 그러니까 하여튼.